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thanks for visiting Fantastic Wings. Please give us the hottest welcome, the great show, Fantastic Wings!
네, 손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곳 아름다운 새들의 비행장인 판타스틱 윙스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늘의 제왕인 매와 독수리들의 아주 exciting한 비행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 첫 번째 친구입니다. 해리! 반가워요, 해리. 와, 오늘 비행하기 아주 좋은 날씨네요, 해리. 자, 지금부터 우리 해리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를 잡는 맹금의 순발력 함께 보시죠. 갑니다. 흐차! 자, 방금 보신 것처럼 아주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를 잡는 맹금의 탁월한 감각적인 기능은 우리 인간들보다 무려 10배 이상이나 뛰어납니다. 굉장하죠? 자, 야생에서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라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사냥감이겠죠? 야생에서 빠르게 움직이는 사냥감을 보는 즉시 즉각 반응하는 맹금류가 사냥 성공률이 가장 높습니다. 방금 우리 맹금류가 사냥감을 낚아챈 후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이와 같은 행동은 야생에서 경쟁자로부터 먹잇감을 뺏기지 않기 위한 자연스러운 행동이 되겠습니다. 해리, 아주 잘했어요. 자, 방금 제 손에 안착한 이 맹금의 종, pelvis 붉은 허벅지 매가 되겠습니다. 맹금류 중에서도 성격이 굉장히 온화하고 온순해서 우리 인간들과 유대관계 형성이 가장 잘 되는 맹금류 중 한 친구가 되겠어요. 해리, 잘했어요. 들어갑니다. 오케이, next, 바람의 전설, 스타트! 자, 이번엔 해리스의 수직 사냥입니다. 스타트! 수직! Nice catch! 자, 야생에서 홀로 서기를 시작하는 아주 어린 맹금류들이 이 사냥을 할 때 가장 두려운 순간이 있다면 어떤 순간일까요? 어쩌면 아마도 사냥감을 잡는 그 순간, 그 찰나겠죠? 왜냐하면 사냥 기술, 사냥 노하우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것 또한 우리 인간들처럼 보호자로부터 교육을 받습니다. 사냥감을 잡을 때는 양발로 잡고 땅에 떨어질 때는 사냥감 위로 떨어져 충격 흡수하는 방법을 터득하게 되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번 잡은 사냥감은 절대로 놓지 않는 건 우리 맹금류들의 탁월한 본능입니다.
잘했네, 베이비. 따라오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러분, 앞으로 미래가 더욱더 기대되는 멋진 친구 스캇이었습니다. 내 꼬리 따라가면 안 돼. 응, 옳지. 준비됐어? 들어갑니다. 오, good boy. 자, 이번엔 여러분들께 맹금의 아주 이색적인 사냥 기술을 한번 선보일까 합니다. 하늘이 아닌 땅 위에서의 사냥 기술이에요. Ready! 자, 지금부터 제가 들고 있는 이 세 개의 풍선이 토끼, 두더지 같은 작은 설치류라고 한번 상상해볼까요? 지금부터 우리 많은 친구가 땅 위 사냥 기술 들어갑니다. Ready! 첫 번째 사냥감 잡아라! 파삭! 두 번째 날카로운 발로 파삭! 마지막 발의 악력 잡아라! 탁! 보셨습니까? 날카로운 발톱과 발의 악력으로 풍선을 펑펑펑 터뜨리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자, 이어서 해리 서계 고급먹이 사냥입니다. 오케이, 해리, let's go! 그래도 최선을 다한 우리 팬더 친구에게 여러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보신 것처럼 이 맹금들은 하늘에서 멋지게 비행을 하다가도 사냥감, 즉 먹잇감을 포착하면 먹잇감으로 돌진하는 공격형 비행이 아주 인상적인데요. 자, 비행을 하다 사냥감을 발견한다. 도대체 맹금의 시력이 얼마나 뛰어날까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지상 1000m 상공에서 땅 위에 아주 빠르게 움직이는 작은 토끼의 눈 깜빡임까지 감지할 정도의 매우 뛰어난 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려 우리 인간보다 7에서 8배 정도 뛰어난 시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엔 좀 더 화이팅 합시다. 자, 이번엔 너무나 사랑스러운 친구 소개합니다. 가면 올빼미 사랑아.
와, 아, 진짜 크다.
자, 올빼미과에 속하는 가면 올빼미입니다. 이름은 너무나 사랑스러워서 사랑이라고 하는데, 자, 지금부터 우리 어린 친구들 사랑이 얼굴 모양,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나 한번 관찰해 볼까요? 안녕, 사랑입니다. 얼굴 모양이 하트 하트 모양을 하고 있네요. 진짜 하나 볼까요? 하트 모양. 안녕, 안녕. 너무나 사랑스러운 친구 사랑이에요. 반갑습니다.
너무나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외모 때문에 어린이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우리 가면 올빼미. 이 친구가 이 친구예요. 보이시나요? 우리 사랑이 깃털은 마치 솜사탕처럼 너무나 폭신폭신하고, 네, 폭신폭신하고 부드러운 친구예요. 안녕. 얼굴 보여주세요. 자, 사랑이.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요요요요요. 자, 우리 가면올빼미는 주로 베트남 지역에 살아가는데 우리 이런 날씨를 굉장히 좀 즐겨하는 편이에요. 안녕하세요. 사랑사랑입니다. 안녕. 보이시나요? 자, 우리 사랑사랑 들어갑니다. 아, 귀여워. <laughs> 고마워요. 오케이. 자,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중소형 맹금들을 만나봤다면 그럼 지금부터는 파워풀한 독수리 한번 만나볼까요? My best partner, White Tail Sea Eagle, come. 아주 시원시원하게 비행하죠? 자, 화려한 비행과 함께 등장한 White Tail Sea Eagle, 대한민국에서는 흰꼬리 수리라고 하는데요. 자, 과연 흰꼬리 수리는 여러분들께 어떤 모습을 선보일까요? 이번엔 여우사냥 흰꼬리 수리 출발! 갑니다. 빨리 갈래? 빨리! Nice catch! 여러분, 이럴 때 박수 한번 나와주셔야죠. Thank you. 자, 흰꼬리 수리를 비롯한 우리 대형 수리과들은 자기 덩치의 2배 이상의 커다란 먹잇감도 낚아채서 날아갈 정도의 아주 강인한 양날개 어깨 근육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 Good boy. 오케이. 팬 서비스. 자, 우리나라 겨울에 대한민국을 찾는 대표적인 겨울철새 흰꼬리 수리입니다. 현재 몸무게 4.8kg 달하는 대형 수리가 되겠습니다. 자, 독수리 날아가는 모습 한번.
독수리 안녕.
독수리 날아갑니다. 자, 바로 이어서 갑니다. 하늘의 절대 카리스마 bald eagle. 에이, 파트너. 자, 바로 제 손에 안착한 이 대형 흰머리 수리는 전 세계 최초로 나라 새로 지정된 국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야생동물 친구들이 지구상에서 영원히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만나볼 이 대형 독수리는 날개 길이만 최대 3m가 넘는 이 지구상에 현존하는 가장 거대한 독수리 중 한 친구 만나봅니다. Eurasian black vulture. 네, Eurasian black vulture 바로 대머리 수리입니다. 주로 동물의 사체를 뜯어먹고 사는 환경의 파수꾼이라는 별명을 지니고 있는 대머리 수리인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커다란 날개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지상에서 하늘 위로 비행할 때 몇 번의 날개짓 없이 곧장 비행할 수 있는 강력한 어깨 근육을 지니고 있지만, 하지만 커다란 날개 탓에 땅에서 의외 반전 걸음걸이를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대머리 수리! 좀 깜짝 반전 걸음걸이 정확하게 보여주세요. 어슬렁 어슬렁. 어우, 하지만 날아갈 때는 통통통통통 튀어들어가는 우리 반전 걸음걸이 매력 대머리 수리였습니다. 귀여워. 자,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판타스틱 클라이막스 한번 장식해볼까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시선 한 곳으로 집중합니다. 저 멀리 산 정상입니다.
Look at me. I'm the most famous hunter, Harris Hawk!
역시 오늘의 개그와 썬더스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우리 매화 독수리 친구들을 만나봤고요. 그럼 지금부터는 판타스틱윙스의 개구쟁이 숲속 친구들의 exciting한 비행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 개구쟁이 숲속 친구들이 멋지게 비행하다가도 손님 여러분 가까이, 아주 가까이 날아갈 수가 있어요. 그럴 땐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우리 에버랜드 인사법 혹시 알고 계실까요? 양손 머리 위로 번쩍. 그렇습니다. 반짝반짝반짝반짝 흔들어 주시면 숲속 친구 남자분들 한 번도 안 따라하시네요. 환상의 나라예요. 뭐가 부끄러워? 양손 머리 위로 번쩍 하겠습니다. 반짝반짝반짝 흔들어 주시면 숲속 친구들이 다른 곳으로 날아갑니다. 자, 그리고 현재 목재 펜스 위에 우리 어린이 손님들께서 앉아 계세요. 혹시나 우리 친구들이 놀라서 넘어질 수가 있어요. 앞으로 뒤로 같이 동행하신 보호자께서 넘어지지 않도록 뒤에서 안전하게 꽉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지금부터 반짝반짝입니다. 판타스틱윙스 출발!
귀여운 친구들 나온대.
안 날아. 숨어있어요. 날아온다!
와, 진짜 많다. 아, 뭐야, 이거 다 뭐야? 전화 이게 뭐야?
자, 태양비행과 함께 등장한 이들의 정체, 닭입니다, 닭입니다, 닭.
이거 뭐야, 저거?
아프리카 뿔닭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래, 뿔다.
뿔닭이네, 뿔닭. 쟤네 봐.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쟤 뭐야? 어머, 다시 들어가는 거야? 아, 너무 웃기다.
뿔닭이라고 해서 뿔닭이라고 합니다.
쟤네 멍청하네.
우리나라에서는 호조 또는 색시닭이라고 일컫고 있죠.
뭐 어쩌라는 거야? 뭐 어떻게 해요?
자, 우리 개구쟁이 아프리카 뿔닭들 뒤를 이어 이번엔 화려함의 상징인 공작들의 우아한 비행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더 정상입니다.
다 되겠다. 저기도 봐. 우와! 와, 예쁘다. 흰색이야. 근데 얘네들 나는 거 처음 봤어. 뿔닭 눈치 없다. 눈치 없다, 뿔닭.
하나씩의 아주 눈부신 우리 백곰작이 되겠습니다.
와, 저게 제일 응, 그니까 쟤네들 좀 짧네.
자, 긴 꼬리 드레스를 지는 친구가 수컷, 짧은 꼬리 드레스를 지는 친구가 암컷이 되겠습니다. 자, 아름다운 새들의 비행 판타스틱 윙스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판타스틱 윙스의 마지막을 장식할 아주 특별한 친구들이 지금부터 등장합니다. 얘들아, 이쪽이에요. 나와주세요.
와, 너무 세다. 야, 흰색이야.
네, 여러분들께서 계신 이곳은 세계 최고의 새들의 비행장인 판타스틱 윙스가 되겠습니다.
근데 저기 갔는데요? 쟤네 다 저기 갔는데? 쟤는
자, 지금부터 우리 비둘기 친구들의 멋진 자유비행!
야, 이거 어떻게 타이밍에 맞춰서 와? 미친 거 아니야?
자, 비둘기 친구들의 멋진 자유비행을 끝으로 남은 시간 에버랜드에서 소중한 추억 많이 많이 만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저기로 가서 밥 먹고 싶다. 야, 깃털 너무 많이 나왔어.
지금까지 사육사 안수연이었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